안녕하세요. 리안짱입니다. 관공서나 가까운 기관의 전화번호가 궁금할 때 우리는 주로 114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제 우리에게 스마트폰이 있으니까요. 어플을 이용해 스마트한 114를 이용해 볼까요? 자, 먼저 스마트 114 어플을 열어보겠습니다. 편리한 서비스의 이용을 위하여 주 사용지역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눌러볼게요. 주 사용지역 설정은 선택된 지역 최대 4개 지역까지 선택이 가능한데요. 자, 눌러볼게요. 자, 주 사용지역 설정을 지우거나 변경하고 싶다면 위에 버튼으로 지워주시고 그리고 다시 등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완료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귀여운 아이콘과 함께 카테고리가 보여집니다. 물론 114 상담사 연결을 통해 직접 통화도 가능합니다. 자, 아이콘을 하나 눌러볼까요? 거리순과 114 안내순으로 검색 목록이 보여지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위치와 전화번호 그리고 리뷰도 작성할 수 있고 바로 통화도 가능합니다. 아래 가장 왼쪽 단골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단골 가게에 등록이 되어 쉬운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변 검색을 눌러볼까요? 자, 주변 검색에서는 GPS의 기능을 이용하여 내 주변을 중심으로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단골 가게를 눌러볼게요. 단골 가게로 등록했던 내용들이 이곳에서 보여집니다. 단골 가게로 등록되어 있는 목록을 지우고 싶다면 화면을 밀어 지워주시면 되겠죠. 내가 최근에 검색한 목록을 찾고 싶다면 최근 발신을 눌러 찾으면 되겠죠. 자, 가장 오른쪽 생활 정보를 눌러볼게요. 이곳에서는 지역번호와 우편번호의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요 고객센터를 큰 카테고리로 분류해 놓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주요 기관, 지방자치단체라던가 중앙행정기관 등을 분류에 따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죠. 2014년부터 도로명 새 주소를 사용하도록 되었는데요. 저는 이게 영 헷갈리더라고요. 자, 생활정보에 새 주소란을 눌러보겠습니다. 스마트 114 어플에서는 위치로 그리고 지번 주소로 또는 건물명으로 직접 조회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저는 건물명 직접 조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을 입력해 볼게요. 그리고 건물명.
자, 어때요? 생각처럼 많이 어렵진 않으시죠? 자, 이제는 가까운 곳을 검색하거나 찾을 때 114로 통화를 직접 하지 않아도 전화번호나 위치를 찾을 수 있게 되겠죠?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셔서 더욱 편리한 생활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안짱이었습니다. 오늘도 스마트하고 스마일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